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왜 예수님은 어떻게 보면 누구보다 가장 작은 두 렙돈을 넣은 이 가난한 과부가 많은 돈을 넣었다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평가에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난한 과부는 자기의 모든 소유, 생활비 전부를 넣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삶을 유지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자기의 모든 소유, 생활비 전부를 넣은 것은 자신의 생명을 지금 드린 거예요. 자기의 힘을 내려놓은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가난한 과부가 자기의 모든 소유, 생활비 전부를 넣은 것은 자기의 힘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자신의 생명을 의탁하는 믿음의 행위가 되는 거예요. 가진 것을 다 생명같이 바쳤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제 과부는 굶어 죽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이 과부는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전적으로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맡기는 거, 하나님께 의탁하는 거, 하나님께 생명을 의지하며 내어놓는 거, 이 과부의 이 두 렙돈을 드리는 헌금 행위를 예수님은 믿음으로 보시고 너가 누구보다 모든 사람보다 가장 많이 넣었다. 그 믿음을 예수님께서 지금 칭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